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좋은 인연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 팻말에 이렇게 나무로 된 좋은 글이 걸려 있네요. 네, 좋은 인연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저렇게 아주 좋은 글이 적혀 있는데요. 방울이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인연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네, 좋은 글과 함께 방울이 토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여기 쇼미 다육 농장 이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영상은 금요일 날 모두 찍어 가지고 한꺼번에 모두 다 내보내기 힘들어서 이렇게 두 편으로 나누어서 보내려고 이렇게 영상을 따로 준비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 인사를 거꾸로 드렸네요. 저기 좋은 인연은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저 글씨는 여기 쑈미다육 사장님께서 손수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을 가지고 저렇게 끌로 나무에 글을 저렇게 파서 저렇게 직접 만드셨다고 하네요. 아주 솜씨가 좋으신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 네, 오늘 토요일 영상은 저렇게 좋은 글과 함께 예쁜 아이들 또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이쪽은 시작에서부터 아주 이쁜 화분에 아이들을 심어서 잘 붙여놓은 요런 아이들인데요. 역시 아이들은 그 풀분보다 이렇게 자기 옷을 입고 예쁜 화분 위에 올라갔을 때 더 이쁜 모습으로 붙여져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두들레아들도 이렇게 화분에 예쁘게 심어 놓았고요. 오, 두들레아들도 꽃이 저쪽에 두들레아 밭에서 제가 봤는데 두들레아 꽃이 정말 그렇게 이쁜 줄 몰랐어요. 아주 이쁜 꽃이 피었더라고요. 제가 요 영상 사이에 잠깐 어제 찍어놨던 두들레아 꽃 영상 삽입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은 이제 그 두들레아들을 심어 놓은 방인데요. 요렇게 보시다시피 밭대기에 두들레아들이 요렇게 가득 심어져 있습니다. 방울이 아직 초보라서 요 두들레아들은 잘 모르기는 하는데 요렇게 이쁘게 이름표들이 딱 놓여 있네요. 그린 폼이라고 이름표를 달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주 밭대기에 심어서 그런지 아주 크고 대품이에요. 얼굴은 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들도 이제 봄이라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네요.
네, 두들레아 종들은 거의가 다 동형종이죠. 겨울에 성장하고 여름에는 잠을 자는 그런 아이들인데 아직 여름 오기 전이라 이 아이들은 이쁘게 꽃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인젠스라는 이 아이는 두들레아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두들레아인가요? 이렇게 환엽스러운 이런 아이는 또 새롭네요. 오, 방울이 두들레아 꽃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와, 이름은요? 글라우스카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꽃대가 아주 튼튼한 꽃대가 올라왔는데 요 아이는 꽃대를 이렇게 두껍게 올렸는데도 엄마 얼굴이 그닥 크게 망가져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쁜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오, 두들레아 꽃이 이렇게 피는군요. 아, 두들레아 좋아하시는 분들, 매니아 분들 되게 많으시던데 요런 이쁜 꽃을 피는 거는 아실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방울이 오늘 여기 와가지고 요렇게 두들레아 꽃대 올리고 있는 모습 처음 봐갖고 너무 이쁘고 신기해가지고 요렇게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예. 글라우스카스, 예, 꽃 핀 모습입니다. 아직 피지는 않았고 꽃봉오리만 요렇게 맺고 있네요. 아, 이쁩니다. 야, 요런 또 매력적인 모습에 빠지면 우리 다육맘님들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에 심취돼 가지고 또 들이기 시작하죠. <laughs> 예, 방울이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네. 글라우스카스 꽃핀 모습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이 아이는 나나후쿠미니 군생인가봐요. 딸딸 묵어갖고 이렇게 이쁘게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야, 색감들이 정말 이뻐요. 오, 개마옥도 이렇게 이제 꽃을 올리네요. 방울이 개마옥도 약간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던데. 네. 여기는 아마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이제 매니아 생활하시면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화분에 심어놓고 진열해 놓고 있는 아이들인가 봐요. 그래서 이름표가 하나하나 이름표가 없어요. 이렇게 그냥 여기는 지나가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딸딸 먹어갖고 잎장이 안으로 싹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이뻐요.
창들은 요런 이쁜 모습에 매료되어서 우리 매니아님들이 많이 키우시죠. 매혹의 창이라고 불릴 만큼 아주 매혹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마디드 금 색감 한번 보십시오. 정말 이쁘죠? 네. 오래 묵어서 잎장도 짤막하니 아주 이쁜 모습으로 이렇게 익었습니다. 그리고 빵빠레인데, 빵빠레 금생인데 요 아이는 빵빠레 금인가 봐요. 색감이 조금 다르죠, 확실히. 가운데 녹빛이 있고 양쪽으로 금빛이 들어있는데 요 아이는 빵빠레 금인가 봅니다. 야, 요 정도 되면 가격이 꽤 할 것 같아요. 네. 참 색감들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요런 이쁜 색감에 저희들 다 매료돼서 아주 다육의 세계에 푹 빠져서 이렇게 베이비 핑크도 오래 딸딸 묵어가지고 잎장이 아주 핑크핑크하니 동글동글 너무너무 이쁘게 이렇게 딸딸 묵었습니다. 사랑스러워요. <laughs> 이렇게 또 국민이 화분에 예쁘게 심어 놓은 모습도 있고, 이쪽으로는 또 리톱스, 예, 이 코너들, 네, 귀염귀염하게 리톱스도 이렇게 동그란 큰 화분에다가 다 모듬모듬 심어서 까만색 흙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네요. 지금 리톱스들 전부 다 이렇게 이제 탈피하느라고 다 벌리고 있어요. 리톱스 모듬 이렇게 있고요. 이야, 여기는 뭐 리톱스들이 알이 아주 굵습니다. 아주 오래 묵었나 봐요. 오, 심해져 있네요. 알 박혔어요. 다이아몬드. 네. 이렇게 코너들도 이렇게 쭉 심어져 있네요. 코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너 매니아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 코너들이 생각보다 가격대가 몸값이 꽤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뭐 아주 조그만 요런 애들도 몸값이 꽤 나가더라고요. <laughs> 방울이 잘 몰라서 리토스 잘 몰라가지고 이름도 모르고 잘 모르는데 가끔 가서 한 번씩 이렇게 우리 사장님들께 가격 여쭤보는데요. 오, 값들이 꽤 나가더라고요. 응? 리톱스, 그리고 이쪽은 하월시아들.
방울이 요즘 하월시아들 관심이 조금 생겨가지고 자주 잘 들여다보는데, 하월시아들도 예전에는 몸값이 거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희 농장에 요 하월시아 전문하시는 분 있는데 그 사장님 말씀하시는데 예전에는 하월시아 값이 정말 값이 나갔는데 요즘은 아주 생산을 대량적으로 대량 생산해내니까 가격대가 많이 떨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하월시아들의 매력은 요렇게 수정처럼 투명하고 맑은 요런 거가 굉장히 좀 매력적이죠. 특이하고 특별한 아이들이 많아요. 이름이 없으니까 <laughs> 누군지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하월시아들은 정말 이렇게 특이하고 특별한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월시아들이 있고, 또 이쪽으로는 금땡이들이 쫙 줄을 서가 있네요. 이런 금들, 이름 모를 금. <laughs> 음파금금인가요? <laughs> 이렇게 이 아이는 치슬송 금인 것 같고요. <laughs> 쪼꼬미 소인재금도 있고요. 여기는 또 우주목금도 있고, 이 아이는 미니벨금 많아요. 금들이. 요 아이는 또 방울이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린 버클리 금이죠. 버클리 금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비바칠레 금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금기가 이렇게 살짝 들어있는 비바칠레 금도 있고, 요 아이는 탱고 금인가? 탱고 같은데. 또 녹용도 금이 있네요. 모노케로티스 금도 있고, 요 아이는 프리티 금, 브론즈 금이라고도 하는데 프리티 금도 있고요. 이렇게 금들이 많아요. 이렇게 붙여보면은 요 아이는 빵빠레 금인 것 같고요. 방울이 빵빠레 금생을 키우는데 빵빠레 금은 없는데 또 살짝 욕심이 납니다. <laughs> 이 아이는 또 모모카 금인 것 같고요. 모모카 금이 아주 색감이 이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춘맹금이고요. 방울이도 갖고 있죠. 그 아이는 또 비청금인가요? 네. 이 아이는 또 알젠티아금, 방울이도 알젠티아금 가지고 있죠. 요거는 흔하디 흔한 운동자금. 이 아이는 또 신도금인 것 같네요. 아, 신도금 특별합니다. 네. 신도금도 있고요. 여기 뭐 라울금, 요런 아이들은 많이 있죠. 거기는 또 럼발디 금 금생이네요. 네. 벽어연금. <laughs> 네, 이 아이도 내가 알젠티아 금인 것 같고요. 웨스트 레인보우도 원래 금이죠. 집시 금은 따로 있고. 이 아이는 그 라일락 금하고 비슷한가요? <laughs> 라일락 금일까요? 웨스트 레인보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도 아마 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금들이 있습니다. 아이는 또 천대전송금이네요. 아, 천대전송금도 값 좀 나가더라고요. 몸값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금아이들 소개해드렸고요. 또 이제 이쪽 조그만한 방으로 이동해보면 아주 라인감이 이쁜 요런 아이는 세시봉이라고 하네요. 세시봉. 야, 요런 그 다육이의 이름들은 누가 지을지 참 궁금하네요. 요 꽃이 이뻐서 많이 키운다는 고아인데, 아, 이름 까먹었네요. 신동인가요? <laughs> 예, 꽃이 요렇게 무리 지어 가지고 피어 있으니까 참 예쁘죠? 여기도 조금인데 아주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 스텔라라고 이름표를 달고 있네요. 여기도 사랑스러운 칼라감 이쁜 아이. 이 아이는 시뮬란스입니다. 시뮬란스.
요 아이 방울이 얼마 전에 들인 아이인데 요 잎장에 그 돌기가 하트 모양의 돌기가 나오는 하트 뭐뭔데 이름 까먹었어요. 하트 초이스인가? 예, 하트 초이스인가 그렇습니다. 방울이 요 아이 하나에 데려다가, 예. 아, 옆 테이블 언니가 여기 농장에서 데려다가 저한테 갖다 준 아이예요. 하트 초이스. 네, 이름 갑자기 생각났어요? <laughs> 요 하트 초이스가 다른 농장에서는 많이 없던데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트 돌기 모양이 너무 이뻐가지고 방울이가 갖고 싶어서 언니께 좀 사다 달라고. <laughs> 요 아이, 이 사랑스러운 색감의 요 아이가 아마빌레인가요? 아마 아마빌레일 것 같은데. 네. 어휴, 까라솔 색깔이 너무 사랑스럽게 들어와 있죠. 조금인데도. 아, 요런 거는 참 국민이 중에 국민인데. 네. 핑크루비도요. 아, 맑게 빨갛게 이쁘게 물들어 있네요. 요 아이는 <laughs> 아까 제가 뭐 상추 같다고 <laughs> 했는데, 아, 연두연두한 요 색감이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이름표가 없어갖고 이름은 몰라요. <laughs> 지금 사장님이 다른 볼일 보러 다른 데 가 있어갖고 여쭤보지도 못하고. 요 잎장이 장미꽃처럼 이쁜 요 아이는 선세이션이랍니다. 선세이션. 네. 요런 아이들 가격이 궁금하시면 사장님께 한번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요 아이는 딸딸 묵어서 잎장이 짤막해진 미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포도도, 야, 홍포도 색감이 살살 들어오고 있죠. 이쁩니다. 그 옆에 천녀도 있고요. 네, 요렇게 또 이쁜 아이들 소개해 준 요 아이는 한번 비치고 가겠습니다. 요 이쁜 컬러감의 색감, 요 아이는 휴밀리스인가요? 휴밀리스 같은데? 네. 여기는 요렇게 조금 조그맣게 혼자 얼굴을 뚱하니 요렇게 서가 있는 홍매화들이 곳곳에 많이 서가 있네요.
요 또 틀이 보슬보슬한 요 아이, 방울이 요런 틀 보슬보슬한 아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는 아마도 틀 길이가 조금 길고 이런 거 보니까 요 아이는 민토이 같아요. 민토이. 민토이 같고요. 또 백봉도 요렇게 있고요. 옆쪽으로 살짝 돌아가 봅니다. 네, 멀로 쌍두. 요 아이는 원종 프리티. 네, 원종 프리티고요. 허허, 핑크핑크한 박하장이 요렇게 있네요. 여러분 기분 좋으시게 박하장 꼭 구경 한번 하실까요? 노란 별꽃이 예쁜 박하장이고요. 그 옆에는 저렇게 우주목도 있습니다. 멀리 백미도 보이고요. 요 아이는 백미하고 비슷하지만 잎장이 동글동글한, 며칠 전에 방울이가 칠산 다육농장 판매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름을 까먹었네요. <laughs> 오랜 시간이라도 여러분들께 하나이 하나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시간은 촉박하고 시간은 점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꽤 이쁜 아이들. 여기 멀로가 쌍두로 이쁘게 백분을 바르고 딱 이렇게 앉아있네요. 오, 저 멀리는 백봉 군생도 보이고요. 팔이 짧아서 안에까지 안 들어가요. 여기는 우리 쇼미 사장님께서 매니아 생활을 오래오래 하셨기 때문에 아이들 너무 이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레인드랍도 드랍이 정말 이쁘고 색감도 아주 이쁘고요. 잎장도 아주 이제 딸딸 묵어서 짤막해졌습니다. 요런 아이 하나 키우면은 어린 애들보다 묵히느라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아이, 여기 국민이 중에 또 국민이 불꽃 화제. 딸딸 묵어가지고 정말 이쁜 색깔로 이렇게 앉아있죠. 여기는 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마디바도 있습니다. 여기 딸딸 묵은 금왕성 한번 보세요. 어동통한 잎장 정말 이쁘죠.
아까 그 상추 같은 그 아이가 딸딸 묵어 오래되면은 요런 색깔로 요렇게 잎장도 짤막하니 요렇게 변하나 봅니다. 오, 요 아이는 오랜 세월을 딸딸 묵었나 봐요. 오, 방울이는 풀떼기인데 아주 어린 조그만 포트 갖다 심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 아이는 딸딸 묵었나 봐요. 키도 크고 잎장이 아주 짤막하니 빨갛게 물들어 있는데, 예쁘네요. 아주 홍미인, 네. 남십자성 금이 묵어서 물드니까 요렇게 사랑스러운 색깔이네요. 네, 핑크핑크한 색감이 정말 이쁘죠. 이 아이는 뭐 국민이 중에 국민이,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키우기도 쉽고 그런 아이인데 색감이 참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네. 모든 분들에게 사랑받는 핑크핑크한 라울입니다. 네, 라울은 사랑입니다 라는 어록을 남긴 그 라울입니다. 너무 색감이 사랑스럽죠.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카메라를 끌어당기는 라울입니다. 요 핑크핑크한 색감이 너무 이쁘니까 참 사랑받지 않을 수가 없죠. 네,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큰 국민입니다. 아주. 아마 다육을 키우시는 다육맘님들께는 요 라울 하나이쯤 안 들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모두가 다 갖고 키우고 또 하나 혹은 여러 아이들을 갖고 소장하고 계시는 그런 라울입니다. 요 앙증맞은 토 화분들 좀 보세요. 귀여운 화분과 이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다육아가들 정말 이쁘죠? 네. 아유, 요 색감 좀 보세요. 정말 이뻐요. 네. 네. 유럽 청금장도 이렇게 딸딸 묵어 놓으니까 오동통한 요 손가락들이 너무 귀엽네요. 요거는 또 요 아이는 테디베어. 테디베어도 오래 묵어갖고 키가 목대를 쭉 빼고 키가 크네요.
옹기종기 옹기종기 요렇게 아이들이 따글따글 모여있는 군생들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방울이도 요즘은 원래는 여러 아이 군생이 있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 가지고 하나씩 있는 그런 아이들 키우는데 요즘 부쩍 요런 군생들이 눈에 들어와요. 네, 요렇게 여러 아이 얼굴들이 옹기종기 가족을 이루고 모여있는 이런 모습들 보면은 너무 사랑스럽고 그래가지고 방울이 자꾸만 갖고 싶어지네요. 요 아이는 아마 피치핑크인 것 같은데요. 색감이 정말 이뻐요. 아, 이 사랑스러운 색감들. 요런 색감들 정말 주말 힐링하기 딱 좋은 컬러죠. 여러분들 예쁜 색감의 영상 컬러들 보시면서 힐링되는 시간 되시라고 요렇게 방울이가 하나이 하나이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클로즈업으로 잡으면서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야, 참. 다육농장을 찍는 게 아니라 어느 매니아님의 그 키핑장이나 <laughs> 그런 매니아님 데스크에 가서 영상을 담는 듯한 그런 착각에 빠지네요. 이 아이는 다 판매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혹시라도 중간에 있었다면 캡처해서 사장님께 한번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정말 멋지게 딸딸 굳혀서 이쁘게 키워놓은 아이들 사랑스럽죠. 아, 요 자글자글한 프릴감 좀 보세요. 이야, 이쁘다. 네. 이야, 요 색감이 눈길을 끌어서 한 번 더 비춰봅니다. 여기 홍매화 수형 한번 보십시오. 색감과 포 화분에 이렇게 이쁘게 다 올라앉아 있는 게 눈길을 끄네요. 갖고 싶어졌어요. 방울이. 방울이 홍매화 없는데 <laughs> 사장님한테 이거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쇼미 다육농장에서 이쁜 아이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요. 토요일 주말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토요일 주말 행복한 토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방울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